본문 말씀을 통해서 찬송 발생의 원점, 찬송의 원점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 증거하겠습니다. 번개가 치거나 천둥이 울리는 이러한 현상들은 어떤 목적과 의지를 가지고 그렇게 나타나는 것이 아니라 대기의 일정한 상태가 충족이 되면 자연스럽게 따라 나오는 현상들입니다. 사람에게서 발생하는 여러 가지 현상들도 우리 몸속에서 일어난 일들도 일정한 조건이 되었을 때 자연스럽게 따라 나오는 겁니다. 우리 영적인 면에 있어서도 우리 여러 가지 신앙적 일들도 마른 수건 짜듯이 억지로 하는 그런 것으로는 될 수가 없고 그건 한정적이기 때문에 우리는 반드시 이런 믿음의 일들, 영적인 일들이 발생할 수 있는 그런 조건들을 충족시키며 나가야 되겠습니다. 특별히 오늘 본문에서는 찬송에 관하여 말씀하고 있는데, 찬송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말씀 듣는 것과 기도하는 것, 이 모든 것을 다 전제로 할 때라야 발생하는 겁니다. 찬송하는 영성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추구할 수 있는 가장 높은 단계의 신앙 수준의 영역인데, 이 찬송이라고 하는 것이 어떠한 조건 속에서 발생하는가? 억지로 짜내는 찬송이 아니라 우리에게서 하늘곡조가 울려 퍼질 수 있는 그러한 상황들, 그러한 조건들을 만들어가는 것이 우리가 찬송하는 백성으로 사는 것일 건데, 그 찬송이 발생할 수 있는 자리, 찬송의 원점을 어디다 둘 것인가? 오늘 본 말씀을 통해 살펴보게 되면 찬송은 주의 이름 뒤에서 발생하는 겁니다. 주의 이름 뒤에서 발생하는 찬송이므로 우리의 삶 가운데서 주를 찬양하며 산다라고 하는 것은 반드시 주께서 먼저 지나시고 주의 일을 먼저 이루고 주가 앞서 나가시고 그 뒤에 우리가 서 있을 때 그 주께서 행하신 일과 그 섭리 역사 가운데 우리는 찬송하는 겁니다.
어떤 사람이 찬송할 수 있는가? 주를 앞세우며 또한 우리가 주의 뒤에 서 있는 자들, 그들은 하나님께서 행하신 일로 인하여서 그 마음속에서부터 하나님을 찬양하는 그 하늘곡조가 그 영혼을 휩쌀 거라는 겁니다. 오늘 보면 22절에서는 내가 주의 이름을 형제에게 선포하고 회중 가운데서 주를 찬송하리이다. 지금 22절이 나오기 전을 보게 되면 그 고난받는 메시아 예수님께서 십자가 고난받으실 때의 그 모든 과정들이 자세히 나옵니다. 사람들이 핍박하고 조롱하고 채찍질하고 또한 그 겉옷과 속옷을 나누고 제비를 뽑고 그러한 고난 중에 그 고난으로 끝나지 않고 내가 주의 이름을 형제에게 선포하고 회중 가운데서 주를 찬송하리이다. 현재 그 상황 가운데 놓고 보면 이 당시 다윗의 그 상황 속에서 여러 가지 시험이 있었고 또 거센 반발이 있었고 사람이 그런 상태에서 마음이 평할 리가 없으니까 그 영적인 찬송이 나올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이 모든 육신적인 상황들을 뚫어낸 길이 바로 주의 이름을 형제 가운데 선포하고 하나님의 이름을 먼저 앞세우고 그 뒤에서 주를 찬양했다는 겁니다. 우리가 처한 모든 상황들이 이와 같아서 육신적인 것으로만 놓고 보면 여러 가지 면에서 고난이고 아픔이고 상함이고 약함인데 그런 조건 속에서 찬송할 기력이 없다는 겁니다. 근데 시편 기자는 말하기를 내가 주의 이름을 선포하였다. 상황은 약한데 여러 가지 비난도 많고 반대도 많고 대적하는 자도 많은데 그래서 사람들이 하는 말이 입술을 비뚤거리며 조롱하며 네가 하나님을 의지하니까 하나님이 건져주실걸? 그런 조롱의 말이 쏟아지는 그때에 그가 주의 이름을 먼저 선포하고 나는 여전히 주의 사람으로 하나님을 따르는 자로 살겠노라 라고 선포한 이후 그 자리에서 하나님으로 인한 찬송이 나온 겁니다. 이제 우리가 하나님 앞에 찬양하는 백성들이 되려면 하나님 우리를 창조하신 목적을 성취하기 위해서라도 우리는 주의 이름을 앞세우는 자들이 되어야 되겠습니다. 주의 이름을 앞세운다라고 하는 것은 우리의 행하는 모든 목적과 모든 일들이 하나님 우선이 되는 것을 말하는 겁니다. 그 뒤에서라야 찬송이 나올 수가 있다.
이제 우리의 모든 삶 가운데 이 다윗이 모든 시험 중에서라도 그 형제 중에 주의 이름을 선포하고 이러한 믿음의 담대함이 필요하겠습니다. 우리 또한 주의 이름을 먼저 선포하고 그 뒤에 울려나오는 하늘곡조로서 우리 영혼이 그 곡조에 쌓이고 또 우리 마음속에 주를 찬양하는, 찬송하는 그러한 입술들이 되어야 되겠습니다. 그 찬송이라고 하는 것이 어디서 발생하는가 하니 주의 이름을 앞세우고 나간 그 뒷자리에서 발생함과 동시에 또한 주를 경외하는 그 뒤에서 발생한다 그랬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경외하고 두려워하는 자들아, 너희 모두 다 주를 찬양하라. 찬송이 거기서 발생하기 때문에 그렇다는 것인데요. 23절에서 여호와를 두려워하는 너희여 그를 찬송할지어다. 야곱의 모든 자손이여 그에게 영광을 돌릴지어다. 너희 이스라엘의 모든 자손이여 그를 경외할지어다. 23절의 내용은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경외하는 자들아, 여호와 이름을 찬양하라. 또 그를 두려워하는 너희는 찬양할 것이다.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고 두려워한다라고 하는 것은 이러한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은 우리의 마음 자체를 모든 속된 것과 모든 더러운 것에서부터 깨끗하게 하는 것이므로 우리 영혼이 맑아지게 되면 거기서 반드시 우리 영혼은 하나님을 찬양하게 되어 있습니다. 미세먼지들이 많이 껴있는 그때에는 시야가 가려지기 때문에 잘 보이지도 않고 공기도 탁합니다. 그럴 때는 외출도 못할 것이고 호흡하는 것도 어렵죠. 그러다가 하늘이 맑게 개는 날이 되면 참 멀리 보이고, 아, 참 맑다. 사람의 마음도 열리게 되고 육체적인 면에 있어서도 뭔가 활짝 열리는 그런 느낌을 받게 됩니다. 시야가 열리니까 또 멀리까지 바라보니까 그 마음이 열리는 겁니다. 우리 영안이 열리고 그래서 우리의 모든 시야에 하나님이 들어오고 그 나라의 모습이 들어오며 그 나라의 영광이 우리 가운데 목도될 때 그때 우리 심령이 열리게 되는 것이고 거기서부터 하나님을 향한 하늘곡조가 울려나오는 겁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들아, 두려워하는 자들아, 그를 찬양할 자, 경외할 자다.
이제 하나님을 경외하는 그 마음속에 우리 영적인 찬송이 함께 나오는 줄 알고, 이제 우리가 항상 하나님 앞에서 겸손한 마음을 가지고 자기 자신을 낮추고요, 또 하나님께서 이를 이루실 것을 믿는 마음을 가지고 오직 그를 경외하며 사랑하며 또한 그를 두려워하며 오직 주의 이름을 찬양하며 나아가야 되겠습니다. 다윗이 처했던 상황은 그 누가 도와줄 수 없는 극심한 환난과 고난이었습니다. 아무도 도와줄 수 없는 그때에 오직 하나님만 신뢰하고 나가니까 도리어 그 상황 가운데서 담대함을 얻은 겁니다. 이제 우리도 그와 같은 상황에 처한 경우가 많이 있을 것이나 오직 주의 이름을 먼저 선포하고 나가는 자들은 그 고난의 가운데서라도 주를 찬송하는 자요, 오직 하나님을 믿고 신뢰하여 그를 두려워하는 자들도 그 영혼에서부터 그 입술에서부터 주를 찬양하는 소리가 나올 거라는 겁니다. 우리 일생 동안 오직 주를 경외하며 주를 찬송하는 백성들로 살아가는 성도님들이 되셔야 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